시대와 역사의 험로를 따라 진리, 자유, 사랑의 교육 이념을 실천해온 한신. 글로벌 기후 위기와 평화가 위협받는 현실에서 평화, 통일, 민주, 인권의 가치를 소중히 하며 한신은 더 나은 세상을 이끌어갈 글로벌 평화 리더를 양성합니다. 한신, 다시 한신다움으로 시대를 주도하라. 한신대학교. 1939년 조선신학원 설립기성회를 결성하고 1940년 한신의 역사는 서울 캠퍼스에서 시작했습니다. 시대의 아픔을 함께하며 한신은 자랑스러운 한신만의 역사와 전통인 한신성을 세웠습니다. 1980년 대학 종합화 계획에 따라 대학 본부를 경기 캠퍼스로 이전, 종합대학으로 새롭게 출발했습니다. 우수한 교수진을 초빙하고 한신성을 이어갔으며 1992년 한신대학교로 교명을 변경했습니다. 대학 종합평가와 교육개혁 우수대학으로 발돋움하는 한편 다양한 정부 지원 사업 선정, 해외 대학과 협정, 산학협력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한신은 이제 개교 85주년을 넘어 100년의 교육 미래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한신은 평화통일 융복합 교육혁신 선도대학으로서 소통하는 지성인, 도전하는 창의인, 실천하는 평화인의 자질을 갖춘 글로벌 평화 리더와 인간 존중과 평화 실현의 디지털 기반 융복합 인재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한신은 강성형 총장을 중심으로 새로운 대학 경영 및 발전 계획인 한신비전 2030 플러스를 수립해 지속적인 발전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새로운 대학 비전에 따라 모든 구성원이 헌신해 교육부 대학혁신지원사업비 138억 원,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 고교대학 재학생 맞춤형 고용 서비스 등 진로 취업 관련 사업 선정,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선정은 물론 수도권 대학 유일 5회 연속 디지털 새싹 사업 선정 등 정부 지자체 지원 사업 등으로 약 413억 원을 지원받았습니다. 또한 한신은 지역 소상공인과 함께하는 별빛 페스타 등을 통해 지역 발전과 상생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통일과 민주화, 평화와 인권을 위해 노력해온 한신대학교는 끊임없는 대학 혁신을 통해 미래사회를 선도하는 대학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한신비전 2030 플러스를 토대로 급변하는 교육 환경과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요구에 맞춘 교육 혁신을 통해 학생을 위해 헌신하는 대학으로 창의적인 융복합적 글로벌 평화 리더 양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적극적인 학제 개편을 통해 학문 간 경계를 허물고 인공지능과 소프트웨어 등 디지털 기반의 혁신적 융복합 교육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지역 발전과 상생의 협력을 통해 나눔과 연대의 사회적 가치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한신만이 갖고 있는 한신성, 한신다움으로 지속적인 혁신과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한신, 한신 100주년을 향한 힘찬 행진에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유연한 사고와 창의성, 깊은 통찰력과 넓은 지식을 갖춘 인재 양성을 위해 한신은 무엇보다 복수전공, 부전공, 마이크로 전공 등 학생의 전공 선택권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행복위원회 체험 검증단을 통해 학생복지 실현을 최우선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한 프로그램, 교내 장학금 제도, 학생 상담 프로그램은 물론 한신평화 뿌리찾기, 해외봉사단과 세계 유명 대학과의 교환학생 프로그램 등 다양한 글로벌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신대학교는 학생 복지를 위해 학생 행복 라운지, 꼼지락, 그린나래 등 학생 공간을 조성하고 교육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첨단 하이브리드 강의실 고도화 추진으로 머물고 싶은 대학, 학생이 행복하고 만족하는 대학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최고의 교육을 경험하고 우리 꿈을 함께 만들어봐요.
4차 산업혁명과 AI 시대, 학생 헌신과 교육혁신, 한신. 한신대학교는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고 성장합니다. 기독교적 가치를 갖고 인문학으로 생각하는 힘을 키우며 과학으로 미래를 보는 눈을 키우고 융복합 교육혁신으로 4차 산업혁명과 미래평화의 시대를 선도하는 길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남과 다르다고 두려워하지 않고 남과 다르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한신인이 바로 내일을 움직이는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한신만의 전통과 정신, 한신성, 한신다움으로, 대학교육 혁신으로 다르게 보고 다르게 간다. 한신대학교.